얼마 전 서울버스 어플을 개발한 한 고등학생이 큰 이슈가 되었었는데요. 실시간으로 대중교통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버스 위치 확인 어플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. 바로 버스 도착 정보 어플입니다. 주메뉴의 차이는 크지 않은데요. 먼저 노선 검색을 통하여 버스 노선 번호를 입력하면 지역별로 해당 버스의 노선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서 있는 정류장의 버스 정보는 정류장 검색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정류장명과 정류장 번호로 검색할 수 있으며 해당 정류소를 거쳐가는 모든 버스의 위치와 도착 예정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현 위치에서 가까운 정류장을 검색할 수 있는 주변 정류장을 통해서는 정류장명과 해당 정류장의 실시간 버스 도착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버스의 노선이나 자주 버스를 타는 정류장을 즐겨찾기에 두어 버스 도착 정보를 빠르고 쉽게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이 없었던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류장에서 한없이 버스를 기다렸던 기억이 나는데요. 이제 버스 도착 정보를 활용한다면 언제 올지 모르는 버스를 기다리는 일은 없을 것 같네요.